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스포츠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배드민턴 선수 안세영이 던진 폭탄 선언의 여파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 안세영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을 때 우리 모두가 얼마나 감격했는지? 하지만 그 영광의 순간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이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안세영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으로 시작된 이번 사태, 문화체육관광부가 나서서 대한배드민턴협회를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우리나라 배드민턴의 위상을 높이고 선수들을 위해 일해야 할 협회가 오히려 선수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다니 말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협회가 선수들에게 후원사 용품을 강제로 사용하게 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선수들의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라켓, 신발까지 강제했다니 말입니다. 이건 마치 화가에게 그림 그릴 붓을 강제로 정해주는 것과 같은 어처구니없는 일이죠. 게다가 문체부 조사 결과 국가대표 선수 48명 중 22명의 의견을 들어보니 모두가 자신이 원하는 용품을 사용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선수들의 경기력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할 협회가 오히려 선수들의 의견은 무시한 채 후원사와의 계약에만 신경 쓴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협회가 선수들에게 돌아가야 할 혜택을 슬그머니 없앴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전체 후원금의 20%를 국가대표 선수단에 배분하도록 규정이 있었는데 2021년 6월에 이 조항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선수들의 의견도 듣지 않고 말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십니까? 연간 72만 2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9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 돈이 선수들에게 가야 하는데 어디로 갔을까요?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때 받는 보너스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후원사가 선수들에게 직접 보너스를 줬는데 2019년부터는 협회를 통해 주도록 바뀌었고 2023년에는 아예 선수들에게 준다는 내용 자체를 삭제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청부살인도 아니고 말입니다. 선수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문체부 조사 과정에서 후원사가 바뀌기 전에는 보너스를 받았는데 바뀐 후에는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이건 정말 선수들의 노력과 성과를 무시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협회 임원들은 뭘 했을까요? 놀랍게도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데 급급했다고 합니다. 협회 정관상 임원은 보수를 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임원들이 후원사 유치에 기여했다는 명목으로 유치 금액의 10%를 인센티브로 받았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더 어이없는 것은 40명이나 되는 협회 임원 중에서 2021년부터 올해 8월까지 후원금을 낸 사람은 김택규 회장 단 한 명뿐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2,300만 원이었는데 알고 보니 이마저도 다른 사람 계좌에서 회장 이름으로 이체한 거였다고 해요. 반면에 같은 기간 동안 임원들이 받아간 직무 수행 경비, 회의 참석 수당, 여비 등은 무려 3억 3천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금액에는 파리 올림픽 출장 비용은 포함되지도 않았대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아닙니까? 자, 이번엔 협회장의 비리 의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택규 회장과 그의 측근들이 연루된 페이백 사건, 들어보셨나요? 이건 정말 어처구니없는 일입니다. 협회는 문체부로부터 매년 42억 원이나 되는 보조금을 받아 승강제 리그와 청소년 클럽 리그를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김 회장과 그의 측근인 공모사업 추진위원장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후원사로부터 물품을 구입하면서 몰래 구매 금액의 30%에 해당하는 물품을 추가로 받기로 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되냐고요? 2023년에는 1억 5천만 원, 2024년에는 1억 4천만 원어치나 됩니다. 그것도 협회 직원들 몰래 말이죠. 더 가관인 건 이렇게 받은 물품을 어떻게 나눠줬는지입니다. 공정하게 분배해야 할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공모사업 추진위원장이 회장으로 있는 태안군 배드민턴협회에는 무려 4천만 원어치나 주고 다른 지역은 고작 2만 7천 원어치 줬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건 명백한 횡령이자 배임 행위입니다. 문체부 관계자도 김택규 회장이 횡령과 배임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경찰에 수사의뢰까지 된 상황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비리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협회의 부실한 관리 때문입니다. 후원 물품 배분에 아무런 기준이 없었고 이사회나 총회 같은 공식기구를 거치지도 않았대요. 그냥 마음대로 나눠준 거죠. 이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협회는 임직원이 운영하는 업체와 거래하면 안 된다는 규정도 어겼습니다. 협회 감사가 대표로 있는 회계법인과 거래하면서 1,600만 원이나 지급했대요. 이건 역시 명백한 규정 위반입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선발 과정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복식 종목의 경우 경기력 70%에 평가위원 점수 30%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실력과 상관없이 선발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비국가대표 선수들의 국제대회 출전을 제한하는 규정도 있었습니다. 이건 선수들의 기회를 빼앗는 행위입니다. 다행히 문체부가 이 규정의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이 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세영 선수를 비롯한 우리 선수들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우리 스포츠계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해지길 바랍니다. 선수들이 오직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스포츠의 미래가 밝아질 테니까요. 문체부는 이달 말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어떤 조치가 취해질지 우리 모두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웁니다. 특히 스포츠 역사에서 이와 유사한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1988년 서울 올림픽 당시 발생한 복싱 판정 시비입니다. 그 당시 한국 선수 박시연이 불가리아 선수와의 경기에서 판정패를 당했는데 이 판정이 너무나 불공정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당시 국제아마추어 복싱연맹 AIBA 간부들의 비리가 개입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국제복싱계는 큰 타격을 입었고 판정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는 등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처럼 스포츠계의 비리는 단순히 한 선수나 한 경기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종목 전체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발전을 저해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또 다른 예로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동계올림픽 때 발생한 쇼트트랙 금메달 박탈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당시 김동성 선수가 부당하게 실격 처리되어 금메달을 빼앗기는 일이 있었죠. 이 사건 역시 판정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쇼트트랙 경기 규칙과 판정 시스템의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역사적 사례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스포츠의 근간인 공정성과 투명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수들의 노력과 재능이 제대로 평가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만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 꽃필 수 있습니다. 이번 배드민턴 협회 비리 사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협회가 선수들을 위해 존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선수들의 권리를 침해하고 발전을 저해했다는 점에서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역사에서 배워야 합니다. 이런 비리와 부정이 반복되면 결국 우리나라 스포츠 전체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재능 있는 선수들이 꿈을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국제 경쟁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우리는 스포츠계 전반의 시스템을 재점검하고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선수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그들이 오직 경기력 향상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스포츠 행정가들의 윤리의식 제고도 필요합니다. 스포츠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국가의 위상과 직결되는 중요한 분야입니다. 따라서 스포츠 행정에 관여하는 모든 이들이 높은 도덕성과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마라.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지금 행동하라. 우리 모두가 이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대한민국 스포츠의 밝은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이번 배드민턴협회 사태가 우리 스포츠계의 대대적인 개혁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역사의 교훈을 배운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지 않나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